네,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저는 공무원 생물을 강의하고 있는 최정환입니다. 오늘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서게 된 것은 이제 우리 이천이십일 년 유월 오일 서울시를 비롯해서 전국 지방직 시험이 있는 날이죠. 그래서 그 시험을 위한 생물 일일 특강 안내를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그럼 이 생물 일일 특강을 왜 하는가? 왜 하겠어요? 여러분의 합격을 위해서. 어, 합격을 위해서. 그래서 생물 전 범위를 정리합니다. 그리고 수험생 스스로 부족한 부분을 찾고, 그리고 남은 기간 동안 이제 이를 보완해서 이제 스스로 나머지 부족한 부분을 더 채울 수 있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막판 뒤집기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이 주 정도 나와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물론 충실히 공부해온 학생의 경우에, 공부를 대충 한 학생들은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리고 합격 굳히기를 위한 이런 강의가 되겠습니다. 어, 그럼 누구를 위해 하는가? 어, 공부를 해왔지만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수험생들, 그리고 정리가 덜 된 수험생들, 그리고 이제 시험이 만약에 삼 일 정도 남아있게 되면, 어, 사 일 정도, 그러면 하루에 한 과목씩 공부를 해야 되고요. 하루에 한 과목씩 서울시라면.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시험 직 전날에는 세 과목을 모두 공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루에 한 과목씩 정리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강의를 준비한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합격을 바라는, 간절히 바라는 수험생을 위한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어떻게 하겠는가? 어, 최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제가 이 공무원 강의를 시작한 것이 이천일 년도입니다. 벌써 이십 년이 지났는데요. 그래서 그 이십 년 동안의 문제를 이제 제가 충실히 복원해서, 어, 셀 수 없이 많은, 물론 세면 다 세겠지만 대략 한 삼천, 사천 문제 정도가 있는데, 물론 서울시의 경우에는 뭐 그것이 안 되겠지만, 그래서 약 이십 년간 서울시 기출문제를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출제 빈도가 높은 아주 중요한 개념을 정리하고, 그러나 아직 출제되지 않았지만 출제될 가능성이 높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을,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개념을 정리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개념들에 대한, 어, 문제를 만들어서 이것을 풀어보겠습니다. 또, 어, 틀리기 쉬운 문제도, 틀리기 쉬운 개념들도 문제로 만들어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하고요? 어, 시험 이 주일 남은 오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 그럼 요건 뭔 말인가요? 어, 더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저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잘 따라오냐에 따라서 시간은 더 연장될 수도 있고, 더, 물론 더 단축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오전 세 시간, 오후 세 시간 기본으로 잡고, 필요하다고 느끼면, 부족, 시간이 부족하면 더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강의를 듣기 위한 수험생 여러분이 준비할 것은 꼭 합격해야겠다는 강한 의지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료는 무료로 제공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아주 심장이 쫄깃쫄깃하고 떨리고 어, 공부도 잘 안 되고 이럴 겁니다. 그것은 여러분 한 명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당신 한 명만 그런 것이 아니라 수험생 여러분이 모두 그러합니다. 어, 이때 마음을 굳건히 갖고 어, 그동안 공부한 것을 꾸준히 잘 정리한다면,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일일 특강 최종 점검을 잘 활용한다면 합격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수험생 여러분의 합격을 간절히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